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일이 꼬일까? 왜 좋은 기회는 늘 나를 비켜갈까? 처음부터 운이 없었던 사람처럼 스스로를 규정해 버리기도 합니다. 그 말 속에는 체념이 섞여 있고 조금 더 들여다보면 자신을 향한 은근한 단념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보면 운이란 늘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말 한마디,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표현 하나에서 조금씩 방향을 틀며 멀어졌을 뿐입니다. 사람의 말은 생각보다 가볍지 않습니다. 말은 입에서 나왔지만 그 무게는 마음에 먼저 쌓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말버릇은 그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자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어차피 안 될 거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좋은 일은 남 얘기지. 이런 말들은 누군가를 향해 던지는 말 같지만 사실은 가장 먼저 자기 마음을 향해 꽂힙니다. 그리고 그 말이 자리를 잡으면 마음은 그 말에 맞춰 세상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일 앞에서 미리 문을 닫아버리고 도와주려는 손길 앞에서도 괜히 몸을 뒤로 빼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운이 떠난 줄도 모른 채 스스로 등을 돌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자기가 믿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말은 그 믿음을 드러내는 가장 솔직한 흔적입니다. 그래서 말버릇은 습관이기 전에 이미 굳어버린 마음의 자세에 가깝습니다. 운이 나쁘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하루를 조용히 들여다보면 큰 불행이 계속 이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신 사소한 순간마다 스스로를 낮추고 스스로 가능성을 접고 스스로 기대를 거둡니다. 그 과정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본인조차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저 원래 나는 이런 쪽이야라는 말로 모든 것을 정리해 버립니다. 그 말 한마디로 마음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편한 자리에 눕습니다. 하지만 편안함과 평온은 다른 결을 가집니다. 이런 말버릇이 주는 것은 잠시의 편안함일 뿐 마음이 숨쉬는 평온은 아닙니다. 어쩌면 운이 나쁜 것이 아니라 자주 스스로를 향해 거친 말을 던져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말들이 쌓여 마음을 움츠러들게 하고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자리를 조용히 막아온 것은 아닐까요? 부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옮길 수는 없지만 삶 속에서 느껴지는 한 가지는 있습니다. 세상은 마음을 속이지 않고 마음은 말로 가장 먼저 모습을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흔히 운을 바꾸고 싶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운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부르는 말부터 바꿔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 말이 달라질 때 세상을 대하는 시선도 조금은 느슨해지고 조금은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아직 이 부에서는 어떤 말이 나쁜 말인지 굳이 나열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하나만 함께 바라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가장 자주 건넨 말은 어떤 결이었는지, 그 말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 가볍게 했는지 아니면 모르게 짐을 얹었는지 답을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막 말과 마음 사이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을 뿐이니까요. 말버릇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상황을 넘기기 위한 한마디였을 뿐입니다. 마음이 조금 다치지 않기 위해, 기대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조심스럽게 던진 말이었습니다. 괜히 기대하지 말자. 이 정도면 됐지. 나는 이런 걸 바랄 처지가 아니야. 그 말들은 처음엔 자신을 보호하는 울타리처럼 보입니다. 상처받지 않기 위한 방패였고 실망하지 않기 위한 거리 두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말들은 당장 아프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문제는 그 말이 효과가 있었을 때 생깁니다. 마음은 기억합니다. 이렇게 말하니 덜 아팠다는 것을. 그래서 비슷한 상황이 오면 다시 같은 말을 꺼냅니다. 한 번, 두 번, 그렇게 반복되다 보면 말은 선택이 아니라 반사가 됩니다. 생각하기도 전에 튀어나오고 느끼기도 전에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그때부터 말은 상황을 설명하는 도구가 아니라 상황을 규정하는 틀이 됩니다. 아직 열리지 않은 문 앞에서도 어차피라는 말을 먼저 붙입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인연 앞에서도 나는 안 되라는 자리를 미리 깔아둡니다. 마음은 그 말 위에 앉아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니 새로운 것을 만날 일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다시 말합니다. 봐, 역시 안 됐잖아. 이렇게 말과 마음은 서로를 증명해주는 관계가 됩니다. 말이 마음을 가두고 마음은 그 말을 사실처럼 느끼게 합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스스로 만든 울타리 안에서 스스로 고개를 끄덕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설득하는데 생각보다 능숙합니다. 특히 포기 쪽으로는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포기는 노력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고 기다리지 않아도 되게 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때 자주 나오는 말버릇이 있습니다. 겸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자기 축소에 가까운 말들입니다. 조심성처럼 보이지만 이미 마음을 닫아버린 표현들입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야. 저건 나랑은 다른 세계야. 괜히 나섰다가 웃음거리 돼. 이 말들 속에는 자기를 지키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쓴다고 해서 누군가를 탓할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살아오며 마음이 조심스러워졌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지키는 마음이 너무 오래 자리를 차지하면 삶은 점점 좁아집니다. 안전해 보이는 말들이 하루의 선택지를 줄이고 사람의 표정을 단조롭게 만듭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면 삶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늘 흐르고 있다는 쪽에 가깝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말버릇은 그 흐름을 멈춘 채 한 장면만 반복 재생합니다. 예전에도 그랬어. 항상 이래. 앞으로도 비슷하겠지. 이 말들이 쌓이면 과거는 커지고 현재는 얇아지며 미래는 아예 상상 밖으로 밀려납니다. 운이 들어올 틈은 그 사이에서 점점 사라집니다. 운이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주칠 수 있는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스쳐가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마음이 늘 거절의 자세로 굳어 있다면 그 스침조차 느끼기 어렵습니다. 이 부에서는 누가 잘못됐다는 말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함께 느껴보고 싶습니다. 지금의 말버릇은 과거의 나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지금의 나에게도 여전히 필요한지에 대해서입니다. 말은 오래됐고 삶은 이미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이를 점검하지 않은 채 같은 말을 계속 쓰고 있다면 마음은 과거에 묶인 채 오늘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고치자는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그저 이 말들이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지키려 했는지 조용히 바라보는 단계입니다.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미 마음은 조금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말버릇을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종종 다음 단계로 서둘러 가고 싶어집니다. 이제 고쳐야 하나, 이제는 긍정적으로 말해야 하나, 다짐부터 세우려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다짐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특히 오래된 말버릇일수록, 의지로 밀어내려 할수록 더 단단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말 하지 말아야지. 왜 또 이런 말을 했을까? 그 순간 말버릇 하나를 줄이려다 자책이 하나 더 늘어납니다. 마음은 다시 긴장하고 그 긴장 속에서 익숙한 말이 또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는 고치려는 마음보다 힘을 빼는 쪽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이 말버릇이 나를 망치기 위해 생긴 것이 아니라 살아오면서 나를 지키기 위해 생겼다는 사실을 조용히 인정하는 것부터입니다. 그 말은 당시의 나에게는 최선에 가까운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상처를 줄이기 위해, 무너지지 않기 위해, 어떻게든 하루를 버티기 위해 입에 익숙해진 말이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그 말버릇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이제는 쉬어도 되는 동반자에 가깝습니다. 역할을 다한 보호막처럼 천천히 내려놓아도 되는 존재입니다. 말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말 앞에 잠시 멈춰 서 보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말이 나오려는 그 순간, 아, 또 이 말이 나오려 하는구나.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붙잡지도 말고, 몰아내지도 말고, 그저 알아차립니다. 이 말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 왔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말은 힘을 잃을 때보다 관심을 잃을 때 조금씩 사라집니다. 싸우지 않으면 굳이 버틸 이유도 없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이 과정에서 말 대신 침묵이 늘어납니다. 괜히 말로 정리하지 않고 조금 더 느끼게 됩니다. 그 침묵은 비어있음이 아니라 여지를 남기는 공간입니다. 그 공간 안에서 마음은 처음으로 다른 선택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꼭 긍정적인 말을 하지 않아도, 다른 표현을 억지로 찾지 않아도, 그저 말을 늦추는 것만으로도 삶의 속도는 달라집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직접 떠올리지 않더라도 삶의 경험 속에서 이런 장면은 익숙합니다. 힘을 주면 더 엉키고 놓아두면 풀리는 순간들 말입니다. 말도 그렇습니다. 세게 쥐고 있으면 자기 주장만 커지고 손을 조금 풀면 다른 흐름이 들어옵니다. 이 부에서는 말을 바꾸자는 결론에 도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하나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이 말버릇을 가진 나도 그 나름의 이유로 여기까지 잘 버텨왔다는 사실입니다. 그 인정을 받는 순간 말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운이 막히는 지점에는 대개 긴장이 있습니다. 늘 대비하고, 늘 미리 포기하고, 늘 스스로를 낮추는 긴장입니다. 그 긴장이 풀릴 때 운이 열린다기보다 운을 밀어내던 손이 조용히 내려옵니다. 이제 조금 숨이 쉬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직 갈 길이 남아있고 마지막으로 오늘을 사는 말에 대해 함께 바라볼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말버릇을 바꾸겠다고 마음먹지 않아도 삶은 계속 흘러갑니다. 아침은 오고 사람을 만나고 하루는 저녁으로 기웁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여전히 말을 하고 여전히 마음을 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을 어떻게 고칠 것인가 보다 오늘을 어떤 태도로 살 것인가를 함께 바라보고 싶습니다. 운이 들어오는 삶은 특별한 말을 쓰는 삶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다만 말을 너무 빨리 닫지 않는 삶, 결론을 서두르지 않는 하루에 조금 더 가까울 뿐입니다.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바로 역시라고 말하지 않고 사람을 만났을 때 속으로 나랑은 달라라고 정리해 버리지 않는 것, 그 작은 유예가 하루의 결을 바꿉니다. 말을 아끼는 것은 침묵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여백을 남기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 여백 속에서 상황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채 잠시 머뭅니다. 오늘이 꼭 의미 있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잘 풀리지 않아도, 특별히 나아지지 않아도 그렇다고 스스로를 밀어낼 이유는 없습니다. 나는 또 이 모양이야라는 말 대신 굳이 다른 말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 전에 숨을 한번 고르는 것, 그 정도면 오늘은 이미 다른 방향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느껴본다면 아마 이런 결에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마음을 함부로 단정하지 않는 것, 좋다 나쁘다로 서둘러 나누지 않는 것, 운이란 판단이 멈춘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는 감각, 아직 가능성이 닫히지 않았다는 여지, 그 감각이 살아있으면 삶은 완전히 굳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면서 말이 조금 거칠어졌다면 그날은 그날대로 충분합니다. 다시 다짐하지 않아도 되고 스스로에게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말은 하루의 컨디션을 담고 마음은 계절처럼 변합니다. 항상 부드러울 수 없고 늘 열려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허락하는 순간 삶은 조금 덜 팽팽해집니다. 운이 좋아지기를 바라기보다 운을 쫓아내던 말과 태도를 잠시 쉬게 해주는 하루. 그 하루가 반복되면 어느 순간 예전과는 다른 흐름 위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아주 큰 변화는 아닐 수 있습니다. 다만 예전보다 자신에게 조금 덜 가혹해진 말, 조금 늦어진 판단, 조금 남겨둔 가능성, 그 정도면 오늘은 충분히 잘 살았습니다. 운이 오지 않아도 괜찮고 와도 굳이 붙잡지 않아도 되는 상태. 그 평온한 자리에서 삶은 다시 자기 속도로 움직입니다.